김 기자님, 여긴 어떻게...
뭔가 충격을 받은 듯한 서희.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무슨 일? 설마 저 부부.
평소 부부 사이가 애틋했다며 주민들의 안타까운 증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험물품 분석과 시신 검안을 통해
딸이었어?
서희는 부모님이 절대 자살할 이유가 없다고 말합니다. 누군가 수연의 집을 지켜보고 있는데 해송원에서 외부와 연락이 가능한 유일한 전화.
아빠는? 좀 어때?
아빠? 아유, 네 아빠 난리 났다. 너 보고 싶다고.
특수본에 협박 메일 보냈을 때 뭐 이 정도 계산은 해야 되지 않나? 너 대신 네 주변이 다칠 거라는 거.
최총괄은 우신이 자신을 방해할 경우 수연이 다칠 거라는 경고를 하는데,
작가님 최총괄님이랑 뭐 있죠? 아니, 싸우셨어요?
이동림, 너 이 집에서 나가.
네. 아, 왜요 또?
장난 아니야.
작가님이 나가라고 그러면 나가는 게 맞긴 한데 좀 있으면 저희 아빠 간이식 수술도 있고 수술비도 좀 부족해서.
알았어. 그 돈 내가 채워줄게.
네?
모자란 거 내가 다 채워줄 테니까 내일 당장 나가라고.
이 인간이 왜 이래?
알겠습니다.
최경희님, 아우, 내가 실수했네. 최총괄님,
오늘이라도 목 따줘?
시간을 줘요.
22년 전 살인사건과 권 회장이 관련 있다고 말하는 우신. 다음날 반지를 보며 생각에 잠겨있는 해수. 저 쪽지 우신이 두고 간 듯한데 표정이 굳어버린 해수. 어떤 내용이 적혀있길래?
저 같은 보조는 없을걸요? 토끼고 나몰라라 하면 장땡인데 굳이 하던 건 하고 가겠다고 이러고 있으니까.
얘기 좀 해요, 우리.
그러죠. 동림아.
아, 전 잠시 밖에.
뭐예요? 장난쳐요?
장난이라뇨. 협박이죠. 당신은 범인을 알고 있어요. 누굽니까?
내 대답은 이거예요. 협박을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도와줄 거라 믿었던 해수가 도움을 거부하자 난감해진 상황.
뭐야? 회장님 인터뷰요. 정리 다 했고요. 보여드리고 컨펌 받으시면 돼요.
그래, 수고했어.
저 이제 가요.
어이, 면담 좀 하자고.
지금은 곤란해요. 나중에.
당장.
이 헬기야말로 해송의 특이점이지. 국내 최대 군수업체를 계열사로 둔 유일한 그룹이잖아. 알고 있나?
RS를 말하는 거라면 대충은.
맞아, RS. 자잘하게는 호신용품부터 스케일 크게는 군사 무기까지 주무르고 있지. 덕분에 이 집에서도 최첨단 보안 시스템을 운영 중이야. 근무자들 전부 채용 딴 거 알지?
네, 저도 했고요.
메인 기능 보안용이 아니야. 신분 식별이 가능해. 각자의 채용마다 본인 고유의 번호가 매겨져 있거든. 다 지켜보고 있다고. 저 위에서. Biometrics 인공지능, 천공의 눈.
해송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고 있다고 알려주며 우신의 계획이 위험하다고 충고하는데,
동선이 전부 파악 가능. 나도 얘도.
총걸림네? 옆엔 누구? 아, 고유번호가 하 작가님이요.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건 한 배를 타겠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
그 사건 22년 전 5월이면 2000년 8월 이전에 발생한 사건이고 살인죄 공소시효 폐지 시행 전이야. 그 말은 이 사건 공소시효 다 지난 거라고.
공소시효 안 지났어요.
뭐?
외국에 나가 있던 기간은 빼야죠. 아직 18일 남았습니다. 더 재미난 얘기 해드려요? 22년 전 우리 아버지가 살해당한 그 사건, 대도 이창호가 저지른 유일한 살인사건입니다.
이창호.
대도 이창호와 권재규 회장. 흥미로운 조합이죠. 두 사람 사이의 접점이 이 사건의 열쇠겠죠.
특수부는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거대한 세력과 싸우고 있어. 심증만으로는 휘말릴 수 없다고. 권 회장이랑 관련됐다는 증거나 가져와. 아님 방 빼. 네 형 진짜 썰어버리기 전에.
호신용 전기 충격기예요. 혹시 몰라서.
서희 부모님의 죽음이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한 수연.
자살할 분들이 아니라는 건 더 잘 알겠죠. 그럼 누굴까요? 누가 그런 짓을 했을까요?
서희는 뜻밖의 말을 꺼냅니다.
나 봤어요.
봐요? 누굴?
그 남자. 당신 아버지를 죽인 남자. 목격자는 나예요.
현재 송수연이 김서희와 도킹 중입니다. 형, 저 새끼 여기까지 찾아온 거 보면 쉽게 물러설 것 같지 않은데.
이 새끼가 뒤질라고 용을 쓰는구만. 그래, 일단 지켜봐.
우신에게 인사하러 들른 동림은 책상에 놓여있는 인터뷰 원고를 보게 됩니다.
에휴, 컨펌 받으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또 까먹은 거지. 나 없으면 그 수발은 누가 들어?
무슨 대화를 나눈 걸까?
안녕하세요.
하 작가 제자 아니신가?
네.
근데 내 집무실엔 어인 일로 함부로 드나들면 경을 칠 텐데.
인터뷰 내용요. 정리해서 책상에 뒀습니다. 회장님께 컨펌 받으려고요.
아직 아무것도 못 들은 모양이네.
네? 무슨...
외출을 준비하는 해수를 찾아온 우신은 해수가 자신에게 편지를 보낸 이유를 알아내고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려 하는데,
단 한 번도 회장님을 아버님이라고 부르지 않더군요. 언제나 회장님. 그 이면에 깔려있는 건 적개심. 권 회장이 잡히길 바라는 거죠.
우신의 말을 부정하지 않는 해수.
회장님이 범인인지 아닌지 난 정말 몰라요. 다만 내 남편이 이렇게 말했을 뿐. 아버지가 아다마스로 사람을 죽였다. 이창호. 그놈이 뒤집어썼다. 집무실에 가봐요. 폭탄은 거기서 터질 것 같은데.
네 중차대한 일이니까 안팎으로 새지 않게 각별히 주의하고.
아유, 미안해요. 손님 안 쳐도 이게 예의가 아닌데. 어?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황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뭘 하려는 거지?
읽으면서 들어요. 청와대 가면 1순위로 작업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앞으로 5년간 해송 보조하려면 생각보다 빡셀 텐데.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그럼요.
작가님?
권 회장을 만나고 온 우신, 표정이.
아직 안 갔어?
인사드리고 가려고 기다렸죠. 근데 무슨 일 있으세요?
회고록 작업을 중단하겠대.
근데 회장님 많이 바쁘신가? 신규 사업 준비하신다던데.
누가 그래?
윤 비서님이요.
청각장애 아버지 때문에 수화를 할 줄 알았던 동림.
어떻게 진행되고 있대?
확실해?
제가 봤다니까요.
우신은 떠나는 인사를 하며 이 사실을 일부러 권 회장에게 말합니다.
하하하, 이 일 어쩐다.
하필 제가 수화를 할 줄 알아서 좀 송구합니다.
아니야. 이렇게 쉽게 넘어갈 상황이 아니라고.
네?
해성이 황후부를 지원하는 것도 그렇고 총기 얘기도 그렇고 바깥으로 새면 대선 전국에 쓰나미가 몰아칠 거야. 그야말로 수습 불가. 죽어줘야겠어. 농이야, 농.
자, 이렇게 하자고. 대선 끝날 때까지 이 집에서 한 걸음도 못 나가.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얻어냅니다.
누구세요? 하도 전화가 없길래 죽은 줄. 아, 근데 도대체 어딜 간 거야? 가니까 좋냐? 여긴 뭐 천국이지 뭐. 평생 여행이나 해야 될까 봐. 그럼 와봐. 어떻게 됐습니까? 아, 끝났습니다, 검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이 얼굴 내가 본 그 남자 맞아요. 이제 어쩌죠?
놈을 알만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어젯밤부터 수연을 감시 중인 경찰청 특수본 요원.
장례식장이요. 그 기자라는 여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네요. 본부장님,
확실해? 송수연한테 꼬리가 붙어?
놈들입니다.
22년 전 살인사건의 범인이라 자백하고 수감 중인 대도 이창호.
중앙지검 성수연 검사입니다.
검사님께서 왜 저를?
이봉태주 누굽니까?
글쎄요. 기억이 잘...
뭐 22년이면 잊을만도 하지. 근데 난 잊을 수가 없네. 이창호 씨가 우리 아버지를 죽였거든. 질문을 바꿔봅시다. 사라진 살해 흉기는 누가 가져갔을까?
몰라요. 정말 모릅니다.
이놈이 가져간 건 아니고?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22년 전에 끝난 일이고 이미 자백도 했는데.
거짓 자백이겠지.
제가 왜요?
이 새끼를 보호하려고! 아유, 씨! 공범이니까! 아우, 씨. 기대해. 당신이 숨기는 게 뭔지 내가 하나하나 까발려줄게.
한편 우신은 최총괄과 딜을 하는데,
회장님이 범인인지 아닌지 난 정말 몰라요. 다만 내 남편이 이렇게 말했을 뿐. 아버지가 아다마스로 사람을 죽였다. 이창호. 그놈이 뒤집어썼다.
우신을 기다리던 해수는 뜻밖의 소식을 전합니다.
하루가 참 길죠? 나 협박하랴, 회장님 여행 막으랴. 둘 다 성공했네요. 축하해요.
미안해하진 않을게요.
아, 이창호 씨가 죽으면 어떻게 되려나?
무슨 뜻이죠?
제가 당선이 된다면 인수위 기간에 즉각적으로 사형을 집행토록 하겠습니다.
서둘러야겠어요. 진범을 잡고 싶으면. 시간은 그쪽 편이 아니네요.
우신을 혼란에 빠뜨렸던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
그이는 억울해.
무슨 말씀이세요?
Oh my god, 이창우가 우신의 생부?
어디 가세요?
회장님 인터뷰.
아, 말씀 안 드렸나? 인터뷰 미뤄졌다고?
인터뷰를 하기로 했었는데. 아, 제가 깜빡했네요. 알겠습니다. 저 근데 회장님 언제쯤 돌아오죠?
4시? 현조도련님 만나러 가셨구만. 저걸 떼놓고 가신 걸 보니. 그 일은 어찌 됐어? 기다림의 시간이구만. 입질이 오려나? 누구십니까, 당신은?
권 집사는 또 뭘 하려는 거지?
그래? 수고했어.
해수도 뭔가 비밀이 많은 듯.
백동선 화백의 유작이에요.
고가겠죠?
작가님이 평생 벌어도 감당 못할 액수죠. 추천인이 누군지 알아봤는데 락이 걸렸더라고요.
그 말은
대입이요.
아, 나쁜 징조네요. 숨겨진 의도가 있다는 건데.
알아낼 방법을 고민해볼게요. 그쪽한테 시간이 없으니까.
내 걱정하는 거예요?
설마요.
아름답네요.
뭐야, 뜬금없이? 설마 나?
이 집은 마치 거대한 박물관 같아요.
80주년 기념식 때문에 왔다.
그건 염려 마세요. 차질 없이 준비 중입니다.
계획을 바꿔볼까 해.
어떤...
내 건강 문제로 요즘 생각이 많아. 이 몸 상태로 언제까지 현역에 있을지도 모르겠고. 나 은퇴할까 해.
헐, 대박.
네?
이제 너의 시대라고.
죽은 작은 아들이 생각나는 권 회장.
이제 너의 시대라고.
싫습니다.
싫어?
네.
왜?
아버지처럼 살기 싫어서요. 어릴 땐 해송이 자랑스러웠는데 지금은 부끄럽습니다.
민주야.
피로 얻어낸 부의 축적은 범죄니까요. 저까지 죄인 만드실 건가요?
아까워.
네. 나빠졌다고만 하지 말고 자세히 말 좀 해봐.
그 사이 상태가 악화된 동림의 아버지.
검사라니 많이 심각해? 아빠를 특실로 옮겨줬다니 누가?
최총괄은 사냥을 빌미로 위성전화를 통해 특수본과 연락을 취하고 있었는데
아다마스를 훔치려는 이유 알아냈습니다. 그 22년 전 대도 이창호가 벌인 유일한 살인사건, 거기 피해자가 하우신 아버지인데 그 살해 현장에서 흉기가 사라졌답니다. 그게 아다마스라네요.
근데 그게 권 회장 손에 있다?
하우신은 권 회장을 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쪽이 호재인가?
그동안 직접적인 범죄와 관련이 없어서 매번 권을 놓쳤지만 이 사건의 범인이 권 회장이라면 얘기가 달라지죠.
신빙성은?
뭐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제보자의 녹취록도 있고요.
누구?
은혜수, 해성그룹 며느리.
호재네.
해성과 황병철의 관계, 총기 자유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비상이네. 태성아, 깔끔하게 정리하는 편이 낫지 않겠어?
아니, 내가 진짜로 하우신하고 손잡겠다는 게 아니고 걔 이번에 잘만 이용하면 우리 프로젝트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을 지켜보는 권집사.
저 그림은 또 뭔고?
수연과 서희를 감시하던 팀 A.
몽타주 전문가라니.
이자입니다. 신원조회를 해봤는데 검찰청 외부 인력이었어요.
목격자는 이미 죽었는데 몽타주 전문가를 콜을 했다. 그리고 그 몽타주를 들고 이창호를 찾아가서 공범이라고 몰아쳤다. 정과장아, 이거 뭔 뜻 같냐?
김원중이한테 저희가 속았네요.
답은 딸내미였어.
4시에 시작해야 되는데.
뭘 하려는 거지?
어쩌다가 얼굴까지 팔리고 말이야.
팀장님, 김서희도 이창호 면회 왔었답니다.
뭐?
여기 녹음 파일입니다.
이것들이 사람을 졸로 보나. 왜 이렇게 성가시게 굴어! 야, 정과장.
예.
청소하자.
예, 알겠습니다.
달달해. 그러다 불나겠네.
뭐 여사, 이 중식은 말이야. 불맛이 포인트야, 포인트.
수동으로 화재 경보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최총괄.
화재 경보 시스템 작동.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3분 내에 외부로 대피해 주십시오. 3분 내에 외부로 대피해 주십시오.
가짜 화재 경보가 울리자 건물 밖으로 대피하는 사람들. 우신은 아다마스가 보관되어 있을 거라 예상되는 권 회장의 집무실 바닥을 확인해 보는데
없어. 야, 이거 아니야.
화재 경보 시스템 작동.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열 감지기만 반응하고 연기 감지기는 off 상태야.
오작동일 수도 있겠네요. 중지시킬까요?
아니, 실제 상황일 수 있으니까 가서 상황 파악해.
알겠습니다.
그렇게 끝나는가 싶었는데
대피방송 못 들었어요? 뭐하다 이제.
아니, 저 동림이. 아, 제일 찾느라 여긴지도 모르고. 야, 동림아! 아, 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나 널 찾느라.
아, 윤비서님이 안 보여요. 방송 못 듣잖아요.
윤비서방 어딥니까?
들어가게요?
윤비서방 어디냐고요? 어디냐고요?
3층! 주인님 침실로 가봐. 거기에 있을 거야. 내가 시킨 일이 있어서.
윤비서를 구하러 가는 우신.
작가님!
근데 없어. 여기 있는데? 저 기분 나쁜 표정 설마. 가스에 정신을 잃어가는 우신.
당장 시스템 멈춰요. 사람이 갇혔다고요.
시스템 중지! 중지! 작가님이 집 안에 있답니다.
죽음의 문턱 앞에서 아다마스가 있는 곳을 알아냅니다. 피로 세워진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 탐욕의 상징 아다마스를 두고 펼쳐지는 미스터리 추리물 tvN 수목드라마 아다마스.
찾았다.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